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트라이앵글 타이어 265, 35, 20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 한대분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지금 대개 중국산, 대만산 타이어들 보면은 한 90%짜리 타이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 타이어 트레드 상태들 뭐 다 괜찮아요. 충분히 쓰실 수 있고 저렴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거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지금 보면 이게 약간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를 약간 벤치마킹해서 나온 타이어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분명히 드리고 있습니다. 265, 35, 20 같은 경우는 저기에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아우디 그 A6, A7 20인치 변경하시는 분들이 한대분 이거 많이들 찾으시는데 그분들이 와서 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게 타이어 연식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보면은 23년 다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라서 1년 정도 된 타이어고요. 트라이앵글입니다. 그 다음에 265, 35, 20이고요. 그 다음에 스포테 X입니다. 이름 특이하네요. 스포테, 스포츠 아니고 스포테입니다. 여기 저기 보면은 지렁이 하나 있어서 패치 작업 하나 완료하였고요. 트라이앵글. 그 다음에 이것도 23년 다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 스포테 X, 여전히 스포테 X입니다. 그 다음에 265, 35, 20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친구 이것도 스포테 X. 그 다음에 23년 다섯 번째 주 동일입니다. 그 다음에 여전히 트라이앵글. 그 다음에 265, 35, 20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우샤 트라이앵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265, 35, 20입니다. 다 한대분에서 나왔기 때문에 연도수 다 동일합니다. 23년 다섯 번째 주로 동일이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괜찮고요. 20인치 휠을 막상 샀는데 이제 타이어 꽂을 게 없다 하시면 이런 거 저렴이 급하게 쓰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개당 7만원씩 해서 하나 둘 셋 넷 4개 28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그 다음에 제 전화번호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